자, 드디어 이번 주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상장됩니다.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것 같아서 이렇게 표로 상장 일정을 요약해봤는데요. 이번 주 목요일 역사적인 첫 번째 이티에프가 상장되는 거죠. 이티에프는 소송 다음으로 중요한 엑스알피 가격 상승 요인이기 때문에 지금 엑스알피에 대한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과 엑스알피의 움직임을 데이터로 분석한 결과와 함께 오락가락하는 시장에 대해서도 아주 중요한 얘기 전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기분 좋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핵심 일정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오는 십삼 일 목요일에 카나리 캐피탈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자동 효력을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이 회사가 에스이씨에 제출한 에스 원 수정안에서 지연 조항을 삭제했기 때문입니다. 증권법 제팔 조 A항에 따르면 이 조항이 빠진 이티에프는 이십 일이 지나도록 에스이씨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등록이 완료되기 때문인데요. 카나리가 지난 시월 이십사일에 이걸 제출했으니까 계산상으로는 십일월 십삼일이 바로 그날이 되겠죠. 그런데 일정만 맞는 게 아니고요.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지금 삼십팔 일째 계속되고 있고 에스이씨 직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무급휴직 중입니다. 사실상 정지 명령을 내릴 인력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무사 통과될 상황입니다. 자, 이게 끝이 아닙니다. 같은 방식으로 투엔티원 셰어스도 십일월 칠일에 에스 원 수정안을 제출했고 이 상품도 십일월 이십칠일에 자동 효력이 발생하게 되겠죠. 프랭클린 템플턴과 비트와이즈는 마찬가지로 이 조항을 제거했지만 일단 예상되는 날짜는 이십 일과 이십사 일인데 완전히 확정된 건 아닙니다. 다만 십일월 중순에서 하순 사이엔 출시될 거라는 게 대체적인 관측입니다. 제가 이 자동 승인 메커니즘을 중요하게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이미 검증됐기 때문인데요. 지난 시월 이십팔일 카나리 캐피탈은 이미 헤데라와 라이트코인 이티에프를 같은 방식으로 자동으로 등록시켜서 나스닥에 상장시켰고요. 지금 거래 중입니다. 그리고 같은 주에 비트와이즈도 솔라나 staking 이티에프를 내놨죠. 이 이티에프는 단순히 솔라나 코인을 사는 게 아니고요. staking까지 포함한 상품입니다. 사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받았을 땐 staking이 제외됐었거든요. 에스이씨가 staking을 증권으로 볼 수 있다고 했고요. 검증자 출금 대기열 문제로 유동성 리스크까지 우려했었죠. 근데 이번 솔라나 staking 이티에프는 staking 기능을 포함한 채로 그대로 통과됐습니다. 이거 왜 그랬을까요? 이것도 정부 셧다운 덕분이죠. 에스이씨의 인력이 부족한 틈을 타서 자동 효력 조항을 활용한 겁니다. 분석기관 모닝스타는 이걸 틈새로 빠져나갔다고 표현했는데요. 정말 적절한 비유 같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엑스알피는 당연히 승인될 거고요. 더 나아가서 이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조차 문제없이 통과될 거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실제로 비트와이즈는 도지코인 이티에프에서 지연 조항을 삭제했어요. 이론상으로는 도지코인 이티에프도 십일월 이십육일에 자동 등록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수십억 달러의 자금이 엑스알피 생태계로 유입될 수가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효과까지 겹치면 기존 기관뿐만 아니라 연기금이나 자산운용사까지 접근할 수 있게 되니까 그 영향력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넘어설 수도 있겠죠. 십일월 십삼일은 단순히 하나의 이티에프가 시작되는 날이 아닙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금융으로 편입되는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건데요. 정부의 셧다운이라는 특수한 상황이 자동 승인이라는 우회로를 만들었고요. 지금 이 메커니즘이 현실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에이아이 시스템은 여전히 매도 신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신호가 나온 지도 십 일째라서 많이 지루하시죠? 물론 저와 우리 소통방 회원님들은 엑스알피 없이 관망 중인데요. 자, 여러분들 엑스알피 에이아이 시스템 이거 승률이 얼마라고 써있죠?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예요. 이대로만 하시면 차트나 뉴스 시황 다 필요 없습니다. 차트 분석이고 뭐고 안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매수할 때 매수하시고요. 매도 문자 받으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냥 그것만 해주시면 돼요. 이 엑스알피만으로도 한 달 만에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납니다. 욕심 없이 달에 딱 천 넣어놓고 삼백씩 먹는다 생각하시면 이 엑스알피만 하셔도 돼요. 근데 이 신호대로도 못 하시는 분 계시죠? 이거 신호 무시하다가 물렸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지금 이렇게 알트 종목들로 자금이 순환하고 있는데요. 현금이 없어서 손가락 빨고 있을 뻔했잖아요. 자, 차트 보시면 비트코인, 알트코인, 그리고 동전 종목, 비트코인이 제일 많이 안 좋죠. 특히 저렴한 테마 종목들 강합니다. 자, 엑스알피는 반드시 사야 하는 코인 맞는데요. 지금 당장 안 오르니까 매수 문자 올 때까지 잠시 접어두시고, 요즘 급등하는 종목들 한 번 들어가면 이렇게 삼십 퍼센트씩 올라버리는 거, 많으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올라서 여러분들 가슴 뛰게 만드는 그런 종목들 잡아봐야 여러분도 인생이 좀 바뀌지 않겠습니까? 어제같이 시장 답답할 때 수익 내기 쉽지 않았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런데 제 빗썸 계좌 한번 보세요. 지난 목요일에 천만 원으로 다시 리셋해서 그날 사백십칠만 원 벌었고요. 딱 하루 금요일날 쉬고 어제 소통방 회원님들하고 집중해서 만들어낸 성과가 또 삼백칠십사만 원이에요. 자, 이거 웬만한 직장인 한 달 월급 아닙니까? 근데 저만 이렇게 번 게 아니고요. 시장 하락해서 남들 혼란스러울 때 우리 소통방에서는 빠르게 저점 잡아서 이렇게 다 같이 돈 벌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다니까요. 카바 같은 거 한번 볼까요? 자, 이런 건 돌파하는 거 괜찮네요. 거래량도 많이 실렸고 이 종목 이미 매수 사인 나갔고요. 양봉이 저점에서 하나, 둘, 세 개 나왔습니다. 추세 살아있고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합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매수해서 벌써 삼십 퍼센트 수익 중인데요. 자, 어제 우리 소통방에서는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월러스 코인을 비롯해서 솔레이어 코인으로도 수익 잘 챙겨드렸는데요. 이 시간 이후 종목들에 대한 매매 타점과 에이에스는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전해드릴게요. 영상에서 설명하다가 급등 종목 바로바로 나가니까 영상 끝까지 잘 봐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테마방에 육천 명이 넘게 있습니다. 한 번 매수 사인 나가면 육천 명씩 매수해버리는데요. 종목들이 떨어질 수가 없어요. 최근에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 오셔서 그동안 손실 다 회복하시고 다들 빠르게 계좌 불리고 계십니다. 자, 이 종목은 조금 전에 소통방에서 알려드렸는데요. 업비트 종목이고요. 문자가 아침 열 시 삼십 분에 들어왔었는데 이거 얼마 안 올랐어요. 신호 나온 다음에도 충분히 들어갈 시간 준다고 했습니다. 이거 오늘 대박 한번 줄 것 같습니다. 자, 회복하실 분들, 그리고 지금 간절하신 분들 계시죠? 저희 소통방 상단에 게시해놨으니까 얼른 들어와서 확인하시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벌써 오천칠백 명 넘게 매수했습니다. 아직 저희 소통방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설명에 있는 수익남과 함께 부자되기 링크 클릭, 그러면 나오는 이 양식에서 맨 위쪽에 보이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아래쪽 빈칸에 연락받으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서브 채널 코인마법사 톡톡에서는 본 채널에서 시간상 다루지 못하는 내용을 여러가지 데이터 분석 방법으로 검증하면서 보다 깊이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 설명에 요 무지개 그림이 있습니다. 그 바로 아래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해당 채널로 바로 이동합니다. 실시간 코인 시장 분석을 비롯해서 수익률 높은 종목 추천도 수시로 나가고 있으니까 코인마법사 톡톡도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은 십만 천칠백 달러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저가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저는 이 움직임을 의미 있는 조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오늘 만기되는 대규모 옵션 포지션들이 십만 천 달러 부근에 몰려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가격이 정확히 그 지점에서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는 점 매우 인상적이죠. 다시 말하면 시장이 이 심리적인 핵심 지점인 십만 달러 선을 지키면서 새롭게 균형을 잡아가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오늘 하루 거래량을 크게 줄였죠. 그러면서 약 천 달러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은 시장이 매도 압력을 안정적으로 소화하고 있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십만 달러 아래로 확 밀려버리지 않고 잘 버텨주고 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 예상으로는 오늘 비트코인이 십만 천 달러에서 십만 이천오백 달러 사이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주말에 큰 악재가 없었던 데다가 지난 금요일 씨엠이의 비트코인 선물이 십만 사천 달러의 강세로 마감했기 때문이죠. 혹시라도 십만 천 달러 선까지 내려온다면 그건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반면 엑스알피는 강합니다. 어제와 거의 비슷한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자, 저는 이 흐름을 비트코인과 함께 나타난 자연스러운 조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최근에 삼천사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대까지 단기간에 급등했었죠. 그랬던 만큼 지금처럼 약간 밀리면서 지지를 확인하는 과정은 꼭 필요했습니다. 실제로 오늘 가격이 삼천삼백 원대를 잘 지켜주고 올라가고 있다는 건 이 구간의 매수세가 확실하게 자리 잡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주목할 건 다음 주 십삼 일로 예정된 카나리 캐피탈의 엑스알피 현물 etf 상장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추가 상장 일정이겠죠. 이건 기관들이 엑스알피를 정식 투자 자산으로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라고 봐야 합니다. 오늘 엑스알피는 대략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삼천사백오십 원 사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비트코인이 안정세를 유지한다면 엑스알피도 다시 삼천사백 원 위로 회복할 수가 있겠고요. 반대로 삼천삼백 원 초반까지 내리더라도 그건 분명히 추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면서 한 말씀 더 드리자면, 저는 엑스알피가 최근 저점에서 반등하는 흐름 보면서 시장이 이제야 엑스알피의 본질적인 가치를 다시 보기 시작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가격이 삼천삼백 원대에서 단단하게 버텨주고 있고 여기에 etf 상장 이슈까지 겹쳐지면서 엑스알피 보유자분들께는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 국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십팔 퍼센트씩 빵빵 터지는 테마 종목 보면 좀 본전 생각 나시죠? 엑스알피가 많이 움직이지 않는 대신 이 테마 종목에서 돈 많이 버실 수 있습니다. 영상 중에 말씀드렸던 그 종목 여기 있는데요. 지금 소통방에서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테마 종목에 대한 매수와 매도 타점 리딩을 ai시스템 추천 종목과 함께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시황도 확인하시고 돈 많이 벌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 저희 소통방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수익남과 함께 부자되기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누르면 나오는 이 양식에서 맨 위쪽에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아래쪽 빈칸에 연락받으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휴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